국힘당의 새 원내대표 송언석의 과거가 논란이라는데요. 과거 당직자 폭행 욕설로 탈당까지 했었는데요.
당직자에게 욕설과 발길질을 한 국민의힘 송언석 의원이 당 윤리위원회를 닷새 앞둔 오늘 전격 탈당했습니다.
지난 칠 일 국민의힘 송언석 의원은 재보궐선거 출구조사 발표를 지켜보기 위해 당사에 들어왔다가 자신의 자리가 마련돼 있지 않자 이에 격분해 당직자에게 욕설을 퍼붓고 발길질까지 했습니다. 사과문을 내긴 했지만 갑질 폭행이라는 비난이 계속됐습니다. 사건 발생 일주일, 결국 송 의원은 당을 위한 충정으로 탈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당사자들은 물론 당원 동지 여러분과 국민들께 고개 숙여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폭행 직후 언론에 사실 무근이라며 거짓말을 한 데 대해선 추가 해명이 없었고 당 홈페이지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빗발친 의원직 사퇴 요구에 대해서도 별다른 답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징계를 논의할 당 윤리위원회를 다음 주 월요일로 미뤘던 국민의힘 지도부는 일찌감치 탈당 수용 의사를 밝히는 등 사실상 송 의원의 자진 탈당을 유도해왔습니다.
탈당을 거부할 방법은 없는 거 아닌가요?
추악한 내란당의 해체를 원한다면 아래 구독 버튼 세게 눌러주세요.